안녕하세요. 후다닥이에요. 앞에 있는 건 상추인데요. 요즘 마트에 가면 상추가 엄청 싸잖아요. 시장에 가도 마트에 가도 요 상추가 엄청 저렴한데요. 요 반찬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상추 고추장 무침 맛나게 만들어 볼게요. 끓는 물에 요 상추를 넣고, 상추는 삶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살짝 넣었다가 살짝 데치기만 해요. 그러면 이제 데쳐졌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여기에 차가운 물에 바로 넣어요. 그래야 상추가 사각사각해요. 상추는 쌈만 싸서 드시는 게 아니고요. 국도 끓여 먹고 이렇게 무쳐도 먹고 고추장에 새콤달콤 무치면 정말 맛있어요. 찬물에 이렇게 해서 열기를 식힌 다음에 얘를 꼭 짜요. 물기 없이 꼭 짜주셔야 돼요. 마늘 2분의 1, 그리고 요건 사분의 고추장이라고요. 요 명인 고추장인데 요거는 시중에서 파는 고추장보다 단맛이 덜해요. 집에서 담근 고추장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요 고추장 3분의 2, 그리고 요거 매실청이에요. 매실청 한 숟가락, 조림간장 2분의 1, 이렇게 가지고 이제 조물조물 할게요. 별다른 양념 들어가지 않는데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하잖아요. 그러면 엄청 맛있어요. 참기름 요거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시고요. 그리고 깨 솔솔 뿌려서 조물조물 해주세요. 이 상추 고추장 무침이요, 한번 무쳐 드시면 중독되실 거예요. 간을 볼게요. 매실청에 달달한가요? 고추장이 들어가서 아삭한 상추 쌈 싸먹는 거하고 또 비교가 안 돼요. 한 끼 반찬으로 손색 없는 상추 나물 반찬 만들어서 드셔보면 그 맛에 반하실 거예요. 제 영상 보시고 상추 나물 반찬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고요. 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등등등 꼭 눌러주시고 자주자주 놀러오세요. 안녕히 가세요.